오늘은 광주광역시에서 분양가보다 싸게 매도 중인 신축 아파트 31곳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 보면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고 보일 수 있겠으나 청약을 받을 당시에는 청약 경쟁률도 꽤 높게 나왔고 그마저도 프리미엄이 발생할 것이라 생각하고 분양을 받았을 것입니다. 심지어 소형 단지임에도 불구하고 10억 원이 넘는 분양가로 현재는 최초 분양가보다 6억 원이나 하락한 단지도 있었습니다. 광주 신축 아파트 대부분은 비싼 가격으로 인해 입주 시점에 시세가 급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손해보면서라도 매도하려는 물량이 쌓이는 이유는 현재의 침체된 부동산 시장과 더불어 2020년에서 2021년 부동산 시장이 급등하던 시기에 분양한 곳들은 상당한 고분양가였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하여 초소형 주상복합 단지임에도 주변 시세와 비슷하게 분양하여 지금의 하락한 가격과 비교해보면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이 대부분입니다. 오늘 살펴볼 단지 중에서 특히 초소형 단지들의 경우 마피를 보이는 곳들이 많았습니다. 참고로 네이버 부동산에 1월 10일 등록된 매물을 기준으로 제작된 영상임을 알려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마피 순위 31위는 북구 매곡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중외공원 3블럭입니다. 세대수는 785세대이고 입주는 26년 12월입니다. 3블록은 655가구 모집에 총 848명이 접수하여 1.29대 1의 청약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301동 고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6억 1,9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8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3,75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30위는 북구 삼각동에 위치한 위파크 1곡공원입니다. 세대수는 1,004세대이고 입주는 26년 10월입니다. 24년 2월 청약을 진행하여 일반 분양에서 797세대 모집에 2,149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2.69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특히 84A 타입의 경우 7.43대 1이라는 상대적으로 높은 청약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잔여 세대에 대해서는 선착순 분양 중이며 최근 마피 매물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110동 24층 84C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6,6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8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9,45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9위는 광산구 운수동에 위치한 광주 선운이지구 예다음입니다. 세대수는 554세대이고 입주는 27년 1월입니다. 지난 22년 4월 505세대에 대한 사전 청약을 진행한 뒤 1년 6개월 만인 23년 9월 본청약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사전 청약 당시에는 1순위 6.14대 1로 높은 경쟁률을 보였지만 70% 수준의 당첨자인 346명이 계약을 포기하면서 본청약에 넘어왔습니다. 본청약에서는 351가구 모집에 1, 2순위 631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1.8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103동 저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6,721만원, 발코니 확장비 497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6,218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8위는 광산구 산월동에 위치한 봉산공원 첨단제일 풍경채입니다. 세대수는 948세대이고 입주는 27년 5월 예정입니다. 24년 3월 일반 분양을 통해 894가구를 모집하였는데 1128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1.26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일부 타입 미분양으로 선착순 모집을 통하여 24년 7월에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전매가 가능해진 현재 마피 매물들이 일부 보이고 있습니다. 106동 20층 84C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4,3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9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7,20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7위는 남구 송화동에 위치한 송암공원 중흥 S클래스 SK뷰입니다. 세대수는 1,575세대이고 입주는 27년 12월입니다. 2024년 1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1,473가구 모집에 전체 1,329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0.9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현재는 선착순 분양 중이며 특별한 혜택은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117동 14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4,850만원, 발코니 확장비 2,500만원, 옵션 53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6,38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6위는 북구 동림동에 위치한 우남산공원 우미린 리버포레입니다. 세대수는 734세대이고 입주는 27년 6월 예정입니다. 입주가 3년이나 남았는데 벌써 마피 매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로 선착순 분양을 진행하고 있는 단지입니다. 103동 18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4억 7,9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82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9,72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5위는 서구 풍암동에 위치한 중앙공원 롯데캐슬 시그니처 1블럭입니다. 세대수는 929세대이고 입주는 27년 8월입니다. 105동 고층 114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10억 6,140만원, 발코니 확장비 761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10억 3,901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4위는 북구 용두동에 위치한 센트럴시티 서희스타힐스입니다. 세대수는 402세대이고 입주는 24년 4월입니다. 입주 지정 기간이 1년 지나 대부분의 매물이 소진되었으나 현재 분양가보다 낮은 가격대의 매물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103동 5층 84타입 남동향 매물이 4억 5,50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4억 7,160만원, 발코니 확장비 1,900만원으로 원 분양가 대비 약 3,560만원 낮은 수준의 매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피 순위 23위는 북구 월출동에 위치한 첨단제일풍경채 AO블럭입니다. 세대수는 584세대이고 입주는 26년 10월입니다. 23년 10월에 분양하여 일반 분양으로 556세대 모집에 3,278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5.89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대형 평수로만 구성된 단지로 저층의 경우 103동 3층 116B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6억 3,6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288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1,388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2위는 서구 풍암동에 위치한 중앙공원 롯데캐슬 시그니처 2-2블럭입니다. 세대수는 928세대이고 입주는 27년 8월입니다. 광주광역시 최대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선보인 아파트입니다. 3개 블럭을 합치면 총 2,772세대의 대형 단지를 분양하였습니다. 24년 4월 일반 분양을 통해 총 2,364가구 모집에 7,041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3.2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아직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는 상태인데 마피 매물이 등장하였습니다. 204동 저층 84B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7억 5,770만원, 발코니 확장비 4,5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7억 5,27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1위는 북구 운암동에 위치한 우남자이 포레나 퍼스티체 3단지입니다. 세대수는 730세대이고 입주는 26년 4월입니다. 1, 2, 3단지 모두 59, 75, 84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다소 분양가가 높다는 의견이 많았고 84타입은 괜찮은 경쟁률을 보였으나 나머지 타입은 1대1의 경쟁률을 넘기지 못하였습니다. 24년 4월 청약을 진행하여 전체 1192가구 모집에 1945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은 1.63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인근 주변 분양한 단지들에 비해 분양가가 상당히 높은 편이므로 실제 계약까지 얼마나 이어질지 알 수 없으나 소형 평수는 미분양이 상당 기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306동 9층 84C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7억 3,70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8,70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0위는 북구 동림동에 위치한 우남산공원 진아리채 그랑뷰입니다. 세대수는 414세대이고 입주는 26년 9월입니다. 24년 8월 청약을 진행하였는데 일반 분양으로 69세대밖에 모집하지 않았지만 성적이 나빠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1, 2순위 59가구 모집에 51명이 접수하여 0.86대 1의 성적을 기록하였습니다. 103동 19층 84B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7,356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2,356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9위는 서구 풍암동에 위치한 위파크 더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695세대이고 입주는 26년 8월 예정입니다. 입주가 1년가량 남아있지만 마피 매물들이 다수 나와 있습니다. 106동 저층 84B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6억 3,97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3,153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2,123만원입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로 현장에서는 계약자에게 일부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피 순위 18위는 북구 신안동에 위치한 산이고운 신용파크입니다. 세대수는 265세대이고 입주는 25년 4월입니다. 22년 12월 청약을 진행하여 227세대 모집에 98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0.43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저조한 청약 성적에도 불구하고 최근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당시 분양가는 4억 중반에서 4억 후반이며 발코니 확장비가 4천만 원 수준으로 전체 분양가는 5억 원 초반에서 중반대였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난 현재까지도 마피 매물이 남아있습니다. 101동 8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8,880만원, 발코니 확장비 3,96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7,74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7위는 북구 우남동에 위치한 우남자이 포레나 퍼스티체 2단지입니다. 세대수는 1486세대이고 입주는 26년 4월입니다. 현재 1, 2, 3단지까지 총 3,000세대가 넘는 대단지인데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으며 모든 단지에 마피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206동 4층 84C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7억 1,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5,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6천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6위는 동구 계림동에 위치한 교대역 모아엘가 그랑데입니다. 세대수는 815세대이고 입주는 26년 5월 예정입니다. 23년 6월 분양을 진행하여 1순위 336가구 모집에 4,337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12.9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22년 이후에 평균 청약 경쟁률이 두 자릿수를 기록하는 단지가 많지 않았는데 교대역 모아엘가 그랑데는 나름 인기가 있었던 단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현재 마피 매물이 등장한 상황입니다. 101동 저층 84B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6억 9,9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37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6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5,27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5위는 서구 농성동에 위치한 더리미티드입니다. 세대수는 88세대이고 입주는 24년 2월입니다. 101동 16층 179타입 남동향 매물이 12억 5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12억 4,060만원, 발코니 확장비 7천만원이므로 프리미엄 마이너스 6,060만원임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일부 미분양 물량에 대해서 시행사에서 일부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피 순위 14위는 광산구 선암동에 위치한 어등산지나리채 리버필드입니다. 세대수는 598세대이고 입주는 25년 3월입니다. 24년 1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으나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0.26대 1을 기록하면서 대규모 미분양 상태로 남아 결국 10% 할인 분양에 들어갔고 현재 할인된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최초 분양가를 먼저 살펴보면 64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3억 8천만 원에서 최대 4억 230만 원, 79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4억 8천만 원에서 최대 4억 9,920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입니다. 107동 15층 79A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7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3천만 원입니다. 10% 할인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더 낮은 가격에 매도 중입니다. 마피 순위 13위는 남구 지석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지석입니다. 세대수는 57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1월입니다. 힐스테이트 대촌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로 20년 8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던 단지입니다. 106동 5층 84타입 남향 매물이 3억 8,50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추가 분담금 환급금까지 고려하면 마피 7,100만 원 수준입니다. 마피 순위 12위는 북구 운암동에 위치한 우남자이 포레나퍼스티체 1단지입니다.
세대수는 998세대이고 입주는 26년 4월입니다. 현재 1, 2, 3단지까지 총 3,000세대가 넘는 대단지인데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으며 모든 단지에 마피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1단지 101동 4층 84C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7억 1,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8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3,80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1위는 서구 쌍촌동에 위치한 더로제 아델리움 57입니다. 세대수는 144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2월에 이루어졌습니다. 22년 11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1순위 144가구 모집에 단 2명만 접수하는 처참한 분양 성적을 보였습니다. 최초 입주 지정기간이 6월이었으나 한국건설의 유동성 위기 등의 이유로 입주 지정기간이 12월로 연기되었습니다. 102동 11층 116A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9억 7,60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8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8억 9,600만원입니다. 최초 발코니 확장비가 1억 2천만원에 이르렀으며 기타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하는 조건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마피 순위 10위는 남구 방림동에 위치한 방림 더 퍼스트 골드클래스입니다. 세대수는 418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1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입주 시점에 마피 1억 원 수준의 매물들도 나와 있었으나 입주를 시작한 지 1년이 지난 현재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분양가보다 낮은 가격의 매물들이 나와 있습니다. 101동 1층 84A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7,690만원, 발코니 확장비 4,680만원이므로 프리미엄 마이너스 8,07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3,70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9위는 남구 봉선동에 위치한 봉선 유탑 메트로시티입니다. 세대수는 82세대이고 입주는 24년 4월입니다. 100세대도 되지 않는 초소형 주상복합단지로 상품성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입주 지정기간도 지난 현재도 많은 매물들이 나와 있는 편입니다. 1동 26층 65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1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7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8,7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2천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8위는 남구 월산동에 위치한 남구진아리채 리센츠입니다. 세대수는 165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1월입니다. 입주가 시작된 현재 시세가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소형 주상복합단지라 상품성이 떨어지고 주변은 주택가로 이루어져 있어 주거 편의성도 다소 부족한 편입니다.
101동 중층 84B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4억 7,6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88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9,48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2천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7위는 남구 월산동에 위치한 더퍼스트 데시앙입니다. 세대수는 565세대이고 입주는 25년 7월입니다. 광주 덕림지구 지역주택조합으로 일반 분양은 64가구를 진행하였으며 2023년 6월 분양하였는데 특별 공급 물량 제외 1순위에서는 56세대 모집에 38명이 접수하여 저조한 청약 경쟁률을 보이며 대다수 미분양으로 남아있습니다. 현재 조합원 매물들이 다수 나와 있습니다. 105동 9층 74A 타입 남동향 조합원 매물이 추가 분담금까지 고려해도 총 매매가는 4억 4천만 원입니다. 일반 분양가와 비교하면 1억 1천만 원가량 낮은 수준입니다. 마피 순위 6위는 남구 월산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월산입니다. 세대수는 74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2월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다가오자 시세 하락폭이 커지는 단지입니다. 108동 중층 84B타입 남동향 매물이 5억 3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6억 1,500만 원, 발코니 확장비 3,080만 원이므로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1억 1,580만 원 수준의 매물입니다. 중도금 이자 약 3천만 원 추가 부담되는 매물입니다. 마피 순위 5위는 서구 화정동에 위치한 광주화정 골드클래스 2차입니다. 세대수는 138세대이고 입주는 25년 1월입니다. 입주가 다가온 시점에 시세 하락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201동 고층 84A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4,230만원, 발코니 확장비 9,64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1,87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2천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4위는 서구 화정동에 위치한 화정한 구가델리움 57 프레스티지입니다. 세대수는 56세대이고 입주는 25년 1월 예정이었으나 한국건설의 부실위기로 사업이 멈춰 있다가 시공사가 한국건설에서 성암토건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도급 순위가 더욱 낮은 건설사로 변경되면서 실질적인 가치는 더욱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101동 5층 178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14억 7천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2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12억 7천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3위는 북구 신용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신용더리버입니다. 세대수는 1647세대이고 입주는 24년 4월입니다. 조합원 세대당 7,600만원의 추가 분담금을 요구하게 만들었던 조합장 및 임원들이 모두 교체되었고 입주 시점까지 우여곡절이 많았던 단지입니다. 그러나 아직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는 상태로 입주를 맞아 현재 분양가보다 2억 원 이상 낮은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115동 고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는 7억 5,920만원, 발코니 확장비 3,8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억 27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9,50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위는 남구 봉선동에 위치한 봉선동 한국아델리움 57 리미티드입니다. 세대수는 27세대이고 입주는 24년 3월입니다. 일반 아파트와는 달리 소형 고급 주상복합 단지이며 분양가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101동 4층 117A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12억 7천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3억 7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9억 원입니다. 마피 순위 1위는 남구 봉선동에 위치한 한국아델리움 57 펜트윈입니다. 세대수는 21세대이고 입주는 23년 11월입니다. 초소형 하이엔드 주상복합 단지로 대형 평수만 지어졌지만 지금은 너무 비싼 분양가로 인하여 대부분의 세대가 계약되지 않았고 그나마 계약한 세대들도 마피로 팔려고 하지만 쉽게 팔리지 않고 있습니다. 현장을 가보았지만 외형만 보았을 때는 고급 빌라라고 하기에는 외관이 그다지 고급스러워 보이지도 않았는데 10억 원이 넘는 분양가는 매우 부담스러워 보였습니다. 1동 12층 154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18억 6천만 원이지만 분양가보다 약 6억 원 낮은 가격인 12억 6,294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상으로 광주에서 분양가보다 싸게 판매하는 아파트 31곳을 살펴보았습니다. 대부분 소형 주상복합 단지이거나 고분양가로 인하여 주변 시세 대비 메리트가 전혀 없는 곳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고급화 전략을 써서 소형 주상복합의 대형 평수로만 이루어진 단지는 더욱 어려운 상황입니다. 입주 시기가 다가올수록 잔금 마련이 어려운 분양자가 있을 경우 매물을 던지는 모습이 많이 나오고 있으므로 인기 없는 단지들의 프리미엄이 더 낮아질 확률도 있어 보입니다. 광주광역시 전체적으로는 적정 수준의 공급이 이루어지지만 너무 좁은 부지에 지어지는 초소형 주상복합 단지들과 일반적인 아파트 형태라 볼 수 없는 도시형 생활주택의 하락세가 두드러지는 모습이었습니다. 더욱 문제는 아직도 끝나지 않은 공급이 쏟아지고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잔금을 마련하지 못하는 세대의 경매와 공매 매물들이 다수 나올 것으로 예상될 만큼 심각한 상황으로 보였습니다. 이상으로 광주마피 아파트를 모두 소개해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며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전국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게 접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